두 명제가 모두 참일 때 보기에서 항상 참인 명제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Q가 P를 품어줘야 되겠습니다. Q가요. Q가요. 일단 P를 품어줘야 돼요. 자, 요거는 Q의 여집합이 품어줘야 됩니다. 누구를? R의 여집합을 품어줘야 돼요. 자, 여집합, 여집합을 없애버리면, 아이고, 이제 R large, R, Q, 부등방이 이렇게 바뀌게 되죠. 이런 관계가 성립해야 돼요. Q가요, Q는 안에 있다, R 안에 있다, R이 더 커야 되는 상황이죠. 이렇게. 이렇게 돼주는 상황이에요. 음, 뒤에 있는 것이 앞에 있는 걸 품어줘야 되겠다. 아니면 대우해도 돼요. 대우해 보겠습니다. 얘하고 똑같이 얘가 참이니까요. 대우는 Q이면 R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쪽으로 바뀌면서 부정, 이쪽 앞으로 가면서 부정. R이 Q를 품어주고 있다. R이 Q를 품어. 똑같은 말이에요. 어, R이 아, Q가 지금 잘못, 어, 지금 그렇죠. R이 뒤에 있는 것이 R이 누굴 품어주고 있다? Q를 품어주고 있다. R이 Q를 품어. 자, 요런, 요런 관계가 되는 걸 찾아주면 되겠죠. R이 P를 품어줍니까? R이 P를 품어줘요? 어, 맞아요. 자, not 이거 그냥 부정이 있으니까 대우할게요. 대우 쓸게요. P이면 R이다죠. R이 P를 품어주고 있습니까? R이 P를 품어주고 있죠? 어, 맞아요. 얘도. 얘도 대우할게요. 부정이 있으니까. R이면 P다. P가 R을 품어줄까요? 아니죠. 대우. P이면 Q이다. Q가 P를 품어줄까요? Q가 그렇죠. P를 품어주고 있죠. 그냥 그대로 할게요. R의 여집합이 R의 여집합이 Q를 품어주고 있나요? Q를 R의 여집합이 아니죠. 자, 정답은 기역, 니은, 리을이 되겠습니다. 기역, 니은, 리을. 직접 생각해 봐야 돼요. 그냥 듣고 끝나면 안 됩니다. 자신이 직접 써보고 생각해 봐야 알게 돼요.